영상은 생명의 나무 이벤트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금 좌측, 우측, 상단, 하단에 딱 보면 저렇게 나무가 다 심어져 있잖아요. 저게 제 부캐들이 다 심어 놓은 거예요, 지금. 제 거 본캐는 이제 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템에 들어가셔서 여기 있죠? 묘목. 묘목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심으시면 돼요. 이렇게 세 개를 심잖아요. 그 다음에 이 좌표를 공유를 하는 거예요, 우리 클랜한테. 그러면 우리 클랜 인원이 많기 때문에 다 물 뿌리러 오거든요. 물을 줘야 되니까. 그러면 이거를 클랜에다가 좌표를 딱 공유를 합니다. 여기 이 클랜의 좌표가 이렇게 공유가 됐죠. 그러면 이제 좀 이따가 클랜원들이 와서 물을 줘요. 그러면은 이제 성장이 더 빨라지는 건데, 이런 거 이제 키우는 거는 비료 있죠? 여기서 배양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배양 1번 배양. 그러면 지금 43개 있네요. 그냥 한 번에 다 써볼게요. 여기다가 한번 보셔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 되는지. 그럼 레벨 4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키우는 거고, 보상 미리 보기는 이런 식으로 줍니다. 보석 상자 많이 주고요. 백합 씨앗 주고, 제일 중요한 게 이런 거예요. 파란색 영웅 조각 패키지를 주거든요. 그래서 레벨 4가 되면 50개를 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레벨 어제 7까지 찍으니까 300개 받았어요. 네. 6렙까지 딱 찍으니까 300개를 받았거든요. 그럼 이게 이 조각 300개 살려면 얼마예요? 6,000원이잖아요. 현금으로. 그거 6,000원 버는 거죠. 근데 간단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오죠? 우리 클랜원들이 이제 옵니다. 와서 물을 주거든요. 그리고 이 시간에도 할 거 많죠. 지금 보면 제가 7레벨짜리 지금 현금을 약탈을 했잖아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대부 2를 준비를 해야 돼요. 대부 1은 지금 그냥 가속만 돌리면 되고, 장벽은 물자만 들어가니까. 여기 보시면 물자만 2억 6천 들어가거든요. 지금 무기나 금속은 다 있고요. 이거 물자 2억 6천? 이거 내일이면 찍죠. 예, 물자만 만약에 지금 조달하면. 근데 지금 모아놨다가 일부러 대부를 가속을 돌린 다음에 건물 이벤트 때 돌려놓고 상품을 다 받은 다음에 장벽을 찍으려고 지금 안 하고 안 돌리고 있는 거죠. 이거 지금 가속도 충분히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게 안 돌리고 있는 겁니다. 일부러. 왜냐면 이렇게 이벤트 내용을 확인을 해가지고 전투력 강화라든지 아니면 건물 이벤트라든지, 지금 자산 투자 이벤트잖아요. 그럼 이럴 땐 자산 돌리면 되고요.
우선은 그냥 자산 한번 돌려놓을게요. 그냥 뭐 이렇게 자산 돌려놓고요. 이렇게 달성을 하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조직원 훈련으로 채우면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좀 이따가 하고요. 우선은 그리고 제가 지금 용병 4까지 잡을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다 찍었어요. 10까지. 지금 이렇게 전쟁하는 와중에도 다 찍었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업그레이드를 갈게요. 그러면 지금도 보세요. 할인 시간이 굉장히 많이 되잖아요. 하루하고도 8시간이 할인이 돼요. 왜냐면 지금 버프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게 지금 여기서 지금 약탈 모드로 변경을 해놨잖아요. 이게 전투로 했을 때 이걸 찍으면 시간이 틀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약탈로 돌려놓고요. 그리고 대부의 다이어리도 약탈 모드로 그냥 지금 돼 있어요. 이렇게 약탈 모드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이제 찍어주는 거죠. 그러면은 시간이 할인이 많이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용병 4까지 이제 업그레이드 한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누릅니다. 근데 이게 일반 저렙 때는 굉장히 많은 돈일 거예요. 보세요. 물자 1000만에 무기가 200만에, 이게 금속이 문제거든요. 금속 170만이면요 엄청나게 모아야 돼요, 진짜. 그리고 느리잖아요, 금속 캐는 게 속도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본캐 같은 경우는 지금 스킬 트리를 다 찍어놨거든요. 한번 스킬 트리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일단 지원 요청 해놓고요. 자원에서 보면 여기 보이시죠? 용광로. 이거는 생산량 증가예요. 금속 생산량 증가. 근데 이 밑에 있는 게 재련 강화 1이 금속 약탈 속도 증가거든요. 지금 현재 저는 28%까지 약탈이 돼요. 그리고 물자도 지금 2배로 되죠. 60%까지 되고, 밑에 거 또 찍은 거니까 물자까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물자를 또 찍고 <clears throat> 여기 금속까지 또 가야 되는데, 이제는 제가 앵벌이 모드가 아니잖아요. 이제는 이제 전투력을 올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당분간은 안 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사람들이 와서 물 뿌려주러 오고요. 그리고 또 이럴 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약탈 모드니까 이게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과속 약탈, 이걸 하시면 약탈 속도가 100%가 증가합니다. 2시간 동안. 이거 딱 누르면 이제 아마 저기 다 0으로 될 거예요. 한번 보세요. 지금 50 몇 분 남았죠? 여기서 과속 질주 이렇게 누르면 벌써 다 약탈 끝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약탈을 다시 내보내야 되는데 저는 약탈을 안 내보내죠. 여기서 전투 스킬로 바꾸죠. 이렇게 전투 스킬로 바꾼 다음에요.
이런 애들이 이제 용병 같은 애들 때려잡아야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스포츠카 <clears throat> 이벤트를 하니까 일반 몹들 잡으셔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용병을 잡아요. 용병을 많이 주니까. 근데 스포츠카 이벤트 할 때 실버 포인트나 일반 포인트 받으시려면 일반 몹을 많이 잡으셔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 근데 이제 용병 이벤트 같은 경우도 하니까, 스포츠카 페스티벌이 끝났네요. 끝났고, 다음에 이제 결전의 날 하루 있다가 용병 잡으면 보상이 2배. 이때 이제 용병 많이 잡아야 돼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에너지가 남아있으니까 이제 잡아줘야죠. 이런 거는 그냥 한 마리 일단 때려잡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귀찮아서 지금 장비를 안 바꾼 거예요. 장비를 뭐 용병 때려잡는 속도, 뭐 공격 속도 이런 거 찍으면 그 장비를 갈아 태우면 되는데, 지금 뭐 계속 잡을 건 아니기 때문에 저 에너지만 쓰고 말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2짜리 3짜리를 많이 잡거든요. 그리고 용병 잡을 때도요, 한 방에 잡을 수 있을 때 가셔야 돼요. 그리고 부대 나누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부대를 만약에 5부대를 운영을 해서 용병을 잡아야 된다 그러면은 프로테지로 나누시면 되거든요. 그냥 이것까지 잡을게요. 자꾸 렉이 걸리네요. 만약에 부대를 나눈다, 5부대잖아요. 그러면은 100 나누기 5를 하면 20%잖아요. 그 다음에 100 나누기 4를 하면 25%고, 100 나누기 3을 하면 33.3%고요. 100 나누기 2를 하면 50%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0%, 25%, 33%, 50% 그리고 나머지 보내요. 그럼 5부대로 나눠서 보내거든요. 그러면 이거 한 방에 다 잡아요. 용병은 한 방에 잡을 수 있을 때 가셔야지 가성비가 좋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안 해도 돼요. 부대가 항상 일정하게 있다 그러면 부대 지정을 해서 그냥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올리셔도 돼요.
그거는 뭐 각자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왜냐면 부대가 계속 바뀌니까 그 부대가 그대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지금 현재 있는 인원을 나눌 때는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나누면 그냥 균등하게 가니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니까요. 그리고 오늘은 생명의 나무 키우는 방법이나 보상 같은 거 알려드렸고요. 생명의 나무 6가지 키우셔가지고요. 그 파란색 영웅 조각 300개 받으세요. 처음에 50개 주고 250개인가 줬죠, 아까. 그게 굉장히 메리트 있는 거죠. 6,000원 그냥 버는 건데, 이거 뭐 나무만 심어놓으면 뭐 금방 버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가성비 있게 즐기시고 게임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제가 뭐 특별한 거 있으면 또 영상 올릴게요. 그리고 앞으로는 자주 올리려고 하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